전문가들에 의하면 여러분이 직업을 가질 때쯤이면 현재 지구상에 있는 직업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직업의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직업의 세계를 보여준 이천십일 꿈의 학교 새로운 직업축제 현장에 명일초등학교 방송반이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직업축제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직업에 대해 배울 수 있으며 여러 체험이 준비되어 있고 초등학생들, 학생들에게는 직업에 대해 생각하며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서는 미래 명함 만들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의 지금 명함이 나왔습니다. 나는 기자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나요?
어, 나는 기자다라는 프로그램에서는요, 아이들이 저희가 만들어준 신문 틀에다가 직접 한 면 신문을 완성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기사 한 면, 하나의 기사가 그 내가 세계 인재상을 받았다는 가상의 기사예요. 그거를 통해서 친구들이 어, 그걸 하나하나 채워나가면서 내가 어떤 분야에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요. 그다음에 한 면은 인터뷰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서로 서로가 기자가 되고 그런 수상자가 돼서 인터뷰를 해가지고서 하기 때문에 글 쓰는 연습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교정 교열을 보는 연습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친구들이 국어에 대해서 좀 약한데 띄어쓰기라든지 오타라든지 그런 걸 찾으면서 국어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네일 아트로 만들어진 제 손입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뭐 하면은 그때 가서 알게 뭐.
사선으로 왜 또 이렇게 잘라 말했잖아. 꽃을 자를 때는 꽃이 날을 놔두고 이렇게 잘라. 이렇게 그냥 딱 자르면 돼요.
이렇게 감싸듯이
좀 더 위, 이파리 위쪽으로.
그래서
이곳에서 많은 직업에 대해 알려주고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떤 느낀 점이 있으셨나요?
아직 많이 둘러보지는 않았는데 좀 특별한 직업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평범한 직업군들도 많이 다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laughs>
지금 갖고 있는 장래희망은 무엇인가요?
어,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통해서 무슨 느낀 점을 들었나요?
어, 제가 지금 생각하는 직업 말고도 많은 직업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이것으로 새로운 직업 축제에 대한 취재를 마치겠습니다. 이러한 의견을 통해 각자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어떠한지 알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